했습니다. 넘어가고 이제 칠 절 중요한 걸로 가네요. 기본권의 이제 제한과 한계에서 지금까지 우리가 뭐 침해다 제한이다 이런 말을 뭐 너무 당연하게 썼는데 사실은 여러분이 이제 제한과 침해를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더 조금 어려운 부분인데 막 이론적으로는 근데 이걸 이해를 못하면 여러분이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더 판례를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자, 기본권의 제한이냐 한계다. 그래서 기본권 이게 제한과 한계를 이제 중요하게 공부를 해야 된다. 음. 여기는 여러분이 어, 필기를 잘 해두세요. 여기 이 부분 필기가 좀 필요한 부분이니까 뭔가 법률이라든지 법률이라든지 또는 공권력이라든지 공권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뭔가 자유를 제한한다 이거죠. 자유의 제한 같은 모습이 발생할 수 있다. 자유를 제한한다. 그러면 일단 문제는 이게 기본권을 과연 침해하는 건지 여부를 따져봐야 되거든. 근데 이제 단계가 있어요. 단계가 있다. 예를 들면 가장 대표적인 뭐 해볼까? 그래서 우리가 성매매를 금지하는 법률이에요. 성매매 금지법. 금지법. 그럼 성매매라는 걸 하면 안 되는 거지, 그지? 성매매라고 하면 안 된다. 근데 어떤 사람이 나는 성매매를 직업으로 삼고 싶다. 어, 어떤 A라는 사람이 성매매를 직업으로 삼으려고 한다. 성매매를 직업으로 하고자 한다. 그럼 이 성매매를 이 법 때문에 얘는 어때요? 성매매를 할 수 없도록 되는 거잖아. 근데 일단 이걸 먼저 제한이 맞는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기본권이라는 건 일 차적으로, 일 차적으로 뭐 한다? 기본권의 보호 영역을 설정해야 됩니다. 기본권의 보호 영역이라는 걸 설정을 해야 된다. 기본권에 의해서 보호되는 영역 안쪽이냐? 이게 만약에 이게 보호 영역이라면 이 안쪽을 규율한다면 우리가 제한이라고 말을 하는 거고요. 바깥쪽을 규율하는 거라면 아예 제한조차 아닌 게 됩니다. 어? 그럼 예를 들면 이 사건에서 성매매가 일단 뭐냐? 직업이냐가 문제겠죠. 그죠? 어, 만약에 성매매도 직업이다. 첫 번째, 성매매도 직업이다. 성매매도 직업이라고 해봅시다. 직업이 맞다. 그럼 이런 직업을 가질 자유가 있겠죠. 그러면 성매매도 어디에 들어와? 직업의 자유라는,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공부하는 직업의 자유의 직업이 맞다면 이 보호 영역 안에 들어오겠지. 음, 이게 만약에 직업의 자유를 제한하고 있는데 이런 직업을 못 갖게 하고 있잖아. 근데 성매매가 직업이 맞다면 직업의 자유, 직업이 맞다. 일단 음, 중사 들어갑시다. 성매매가 직업이 맞다. 그러면 성매매 금지법은 뭐 하는 거야? 직업의 자유를, 직업의 자유 제한이 맞다 이렇게 된다고. 제한이 맞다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보호 영역 안쪽을 규율해야지만, 이 안쪽을 규율해야지만 뭐가 된다고? 제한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고, 반대로 야 성매매는 이건 야 이건 불법이고 이런 건 직업조차 아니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이런 견해도 있겠지, 그지? 이렇게 생각을 한다. 그러면 이건 직업이 아니네. 직업이 아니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아예 직업의 자유 제한조차 아니다 이렇게 된다고요. 보호를 아예 처음부터 받지 못하는 게 돼버리거든. 그러면 이거 직업의 자유 제한이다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뭘 봐야 될까? 그러면 그 다음에 직업의 자유 침해냐 요거를 살펴봐야겠죠. 뭐 과잉금지 원칙이라든지 이런 방법을 통해서 침해 여부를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혹시 침해면은 위헌이 되는 거고, 결론이 나왔을 때 침해면은 위헌이 되는 거고, 침해가 아니야 라고 말하면 합헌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합헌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직업의 자유 제한조차 아니다. 오해하면 안 됩니다. 제한조차 아니면 당연히 침해도 아닌 거예요. 침해인지를 살펴볼 필요도 없지. 여기선 제한이 맞으니까 어 침해 맞나라는 걸 검토가 필요하죠. 검토가 필요합니다. 과잉금지 원칙 같은 검토가 필요해. 근데 여기서는 그냥 당연히 침해가 아닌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제한이 아니면 당연히 침해도 아닌 겁니다. 왜? 어차피 보호 영역이 아니니까. 실제 우리 판례는 성매매는 이제 직업으로 봅니다. 직업으로 보기 때문에 아, 이건 이제 제한이지만 침해가 아니다. 이런 쪽으로 가야겠지. 그래서 주의할 점보다 제한이 아니면 당연히 침해가 아닌 거예요. 침해가 돼야 뭐가 된다고? 위헌이라고. 침해가 아니니까 합헌이야, 그지? 음, 합헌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알아두고 또 하나 더 똑같은 예를 들어봅시다. 이제 공부했으니까 여러분들은 다 아는 기초 판례, 이제 좀 이따 보는 음란물, 어, 음란물이다. 음란물 출판 금지. 음란물 출판 금지. 이런 법 규정이 있다. 어떤 사람은 막 아주 에로틱한 이런 작품 같은 걸 발표하고 싶은데 발표를 못하게 한다 이거야. 그지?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게 표현의 자유의 침해 아닌가? 이런 문제가 되겠죠. 그러면 일단 표현의 자유라는 것도 뭐가? 보호 영역이 있겠지? 표현의 자유의 표현의 자유라는 기본권은 당연히 뭐가 있다? 보호 영역이란 게 있다. 보호 영역. 자, 음란물도 이 보호 영역 안에 들어오느냐 아니면 바깥에 있느냐 따라서 결론이 달라지겠지. 보호 영역 안에 있다. 음란물도 표현의 자유의 보호 영역 안에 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보호 영역 안에 있으면 음란물 출판 금지는 표현의 자유 뭐가 돼? 제한이 되죠. 표현의 자유 제한에 들어오는 거고, 그러면 이제 뭘 살펴봐야 된다고? 침해 여부를 따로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침해가 논의가 침해됐다. 만약에 여러분이 이제 공부하다 보면 위헌인 판례들을 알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기본권 침해다. 근데 그런 판례 결론을 알고 있어, 위헌이라고. 그럼 지문에서 제한된다 그러면 당연히 맞는 거야, 안 맞는 거야? 당연히 맞는 거야. 제한이 전제가 된 거야. 그래서 그 다음에 표현의 자유, 표현의 자유 침해하는지를 이제 살펴봐야 된다 이거지. 살펴 검토를 해서 침해면은 위헌, 기본권 침해면은 위헌, 침해가 아니면은 합헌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옛날 판례, 이게 지금 판례, 지금 판례. 옛날 판례는 음란물은 표현의 자유의 보호 영역에 안 들어온다고. 이게, 이게 무슨 음란물이 표현이야? 음, 나쁜 거지. 보면 안 되지? 이렇게 됐어. 어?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표현의 자유를 제한해, 안 해? 이 당시에는 이건 제한조차 아니라고 봤으니까 이거는 당연히 표현의 자유 침해가 될 리가 있어, 없어? 당연히 침해도 아닌 거예요. 그죠? 음, 침해를 따져볼 필요도 없이 침해가 아닌 거고, 얘는 따져봐서 침해가 아닌 걸로 가는 거고, 큰 차이가 있다. 그래서 일단 침해라는 게 되려면 뭐가 전제되래? 보호 영역 안쪽을 규율하는 제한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 그래서 요 이제 좀 어려운 부분이죠. 아예 보호 영역에 안 들어오면 제한조차 아니다. 요 틀을 좀 잡아둘 필요는 있겠죠. 그래서 뭐 보호 영역의 의미가 길게 써 있지만 요 그림을 보면서 이해할 수 있으면 되겠어요? 기본권, 자유라는 거, 뭐 이런 기본권이라는 건 뭐가 있다고? 보호 영역이란 게 있다고. 이 안쪽을 국가가 공권력이나 법률을 통해서 규율하면 뭐가 돼? 그 기본권에 제한이 되는 거고. 근데 제한은 하더라도 좀 이따 보겠지만 너무 과도한 제한을 하면 안 된다. 그런 걸 뭐라고 한다? 비례원칙 내지 과잉금지 원칙이라고 해. 그럼 그걸 살펴보겠죠. 그죠? 그걸 잘 지키면서 제한했으면 합헌. 그걸 너무 심하게 제한했으면 위헌. 이렇게 된다. 근데 제한이 아니면 아예 뭐가 아니다? 침해가 아니다. 이것도 모르는 학생들이 되게 많아요. 여러분 주변에는. 그래서 이상하게 뭐 결론만 자꾸 가리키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알아두고. 그래서 내려와서 판례를 보세요. 일 번 보시면 아까 곰빵 예를 들었던 거. 이 사건 법률 조항의 음란 표현은 헌법 이십일 조가 규정하는 언론 출판의 자유의 표현의 자유입니다. 이게 이런 언론 출판의 자유의 보호 영역 내에 있다고 할 것인 바, 이렇게 볼 것인 바 돼 있죠. 그러면 음란물 출판 금지하는 것도 뭐가 돼? 이제 표현의 자유 제한이 되니까 침해인지 살펴봐야 된다는 거지. 이게 제한조차 아니면 얼마든지 규제할 수 있다는 거지. 야, 음란물 안 돼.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건데 이제 포 자유에 들어오니까 너무 과도한 규제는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그 뒤에 뭐라고 돼 있어? 종전에 이와 견해를 달리하여 음란 표현은 헌법 이십일 조가 규정하는 언론 출판의 자유의 보호 영역에 해당하지 아니한다는 취지로 판시한 우리 재판소의 의견을 변경한다. 옛날에는 판례가 이렇게 봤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봤다. 지금은 판례가 이렇게 본다. 판례가 바뀌었으니까 옛날 판례로 자꾸 틀리게 되겠지, 그지? 그렇게 좀 주의를 좀 해두시고.
그 다음에 이 번 일반적 행동 자유권이란 게 있습니다. 나중에 배우는데 이건 그냥 원하는 것을 하고 원하기 싫은 건 안 하는 겁니다. 근데 모든 걸 다 포함한다. 그래서 혹시 불법적인 건 포함이 안 될까? 이런 문제가 있을 수도 있잖아. 그지? 근데 뭐라고 하나 볼까요? 일반적 행동 자유권은 모든 행위를 할 자유와 하지 않을 자유로 가치 있는 행동만 그 보호 영역으로 하는 것은 아닌 것으로 이렇게 됐죠. 우리가 지나가다 보면 저 사람은 왜 저래? 뭐 이런 사람 있을 수 있지. 그지? 음, 예를 들면 <laughs> 요즘은 잘 못 봤는데 예전엔 제가 어렸을 때는 음, 막 강남 사거리 막 이런 데서 옷을 빨가벗고 남녀가 막 뛰어가는 적도 있었어. 어, 그래서 막 그 길이 막 막히고 막 그랬어요. 막 경찰 출동하고. 어? 우리가 볼 땐 가치가 있어 없어? 어, 안 본 눈 삽니다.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그지? 근데 그런 경우에도 자신들의 표현의 자유라든지 하고 싶은 일을 한다. 거기엔 보호 영역에 들어올 수도 있다. 또 우리 대마초라든지 마약 같은 거 어때? 그 불법이 아니야? 불법이지. 근데 대마초는 한번 해보고 싶긴 하고요. 그죠? 요즘 미국하고 캐나다에서는 뭐 합법이 됐지. 어, 미국 여행 가거나 이랬을 때 조심하고 여러분은. 음? 난 한번 가면 몰래 한번 펴볼 생각은 조금 음, 궁금하니까. 왜 담배처럼 판다며 거기는 지금. 어? 근데 우리나라에서 어쨌든 대마초를 하고 싶은 사람들 있잖아. 그지? 예술의 창작의 고통을 아십니까? 뭐 이래서 옛날부터 유명한 분들 많이 있잖아요. 그죠? 응? 근데 그랬을 때 어때? 그것도 일반적 행동의 자유의 보호 영역에는 들어옵니다. 가치 있는 거, 법적으로 의미 있는 것만 보호 영역에 들어오는 건 아니다. 그 얘기 좀 알아두고. 그래서 뭐라고 되어 있어? 그 보호 영역에는 개인의 생활 방식과 취미에 관한 사항도 포함되며 위험한 스포츠를 즐길 권리와 같은 위험한 생활 방식으로 살아갈 권리도 다 포함이 된다. 예를 들면 우리가 운전할 때 당연히 어때요? 안전벨트 매야 돼, 안 매야 돼? 근데 매지 않을 자유라는 것도 있다는 거지. 근데 법에 의해서 그 자유를 규제하고 있죠? 그럼 안전벨트를 매지 않을 자유가 일반적 행동 자유권의 보호 영역에 들어온다면 안전벨트를 강제로 매도록 하는 건 자유를 제한하는 거 맞지? 그럼 그 다음에 뭘 살펴봐야 돼? 침해인지 살펴봐야지. 근데 안전벨트를 왜 매라고 하는 거야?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매도록 하는 거지. 그럼 과도한 제한이 아니다? 침해는 아니다. 이렇게 가는 거라고. 그래서 매번 이렇게 가서 위헌인 결론이 난다. 근데 제한이 아니라면 당연히 침해를 따져볼 필요도 없다라는 거 기억해두면 되고. 그 다음에 삼 번 보시면 여기는 이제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아, 여러분 열심히 배워야 될 권리겠죠? 어, 누구나 이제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는 있는데 문제는 주로 얘는 형사재판과 관련이 됩니다. 주로. 그래서 신체의 자유에 관한 영역으로서 가사소송에서 당사자가 변호사를 대리인으로 선임하여 그 조력을 받는 것을 보호 영역에 포함된다고 보기 어렵고, 이렇게 되죠. 가사소송은 이혼소송, 상속소송, 양육소송 같은 거예요. 봐봐. 변호인의 조력받을 권리가 뭐가 문제가 됐냐? 이 사람은 이제 뭐였냐면 아주 돈 많은 남자분이던 뭐 여자분이던 그랬어. 근데 그럼 변호사를 내가 샀겠지? 양육소송 같은 거 하는데 음, 내 새끼니까 내가 데리고 와야지 말이야. 이렇게 갖고 재판이 열렸단 말이야. 근데 바빠. 아주 바빠. 아주 바쁜 분이야.
그럼 재판에 나가기 귀찮아, 안 귀찮아? 그럼 변호사 선임했으니까 나가서 대신해라 라고 선임했잖아. 근데 이 재판은 무슨 소송이라고? 가사소송이라고. 본인이 반드시 나와야 돼. 여러분이 판사예요. 아빠가 기를지 엄마가 기를지 그러면 아빠 엄마 봐야겠어, 안 봐야겠어? 변호사 얼굴만 보면 알겠어, 모르겠어? 나와야겠지. 그래서 이 사람이 뭘 주장했어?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침해라고 했어. 대신 내보낼 수 있는데 말이야. 응? 이런 거 왜? 응? 침해 아니야? 근데 제한조차 아니다. 이런 가사소송에서는 반드시 본인이 나가야지 변호사를 대신 내보낼 권리 같은 건 인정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제한이 아니니까 당연히 뭐가 아니야? 침해 아니죠. 그죠? 어, 침해라고 하면 틀린 질문 되는 거지? 음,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기부금품 모집 관련해서 우리나라에서 기부금품 같은 것을 마음대로 모집하게 했더니 막 우리 저번에 뭐 그런 얘기 했잖아. 그 뭐야? 어? 찻재 주고 온다. 차떼기 한나라당 뭐 이런 얘기 했었지, 그지? 그러니까 기부금품 모집도 그냥 자유로 두면 대단히 이, 뭐랄까? 부작용이 많아요. 내가 어릴 때 여러분은 못 봤을 텐데 크리스마스 때 막 이게 연말 되잖아? 그럼 중고등학생들이 박카스를 하나 삽니다. 거기 갖고 거기다 상자를 만들어. 그래서 불우한 이웃을 도와주세요. 막 이렇게 해가지고 버스를 타요. 버스 탈 땐 돈을 내야 되잖아. 아저씨한테 인사를 해. 그럼 그냥 타갖고 박카스 상자 들고 이렇게 계속 돌아다니는 거지. 그래갖고 근데 그게 기, 저, 내가 어렸을 때 기사가 나왔는데 그거 갖고 애들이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에 술 파티를 벌였다는 <laughs> 그런 얘기가 있어. 그리고 막 그런 것도 많고 또 우리 잘 알만한 사건이 있잖아. 그 뭐야, 버킷 챌린지? 물바가지 뒤집어 쓰고 기부하고 다른 사람 지명하고 막 이런 거 있었지, 그지? 그거 되게 좋아 보이지, 그지? 어, 근데 그게 만약에 그 백억을 모았다면 육십억은 지들이 다 썼지. 월급 주고, 어? 자기들 주고. 그리고 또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일이 되게 많아요. 그럼 기부금품 모집 좀 규제해야겠어, 안 해야겠어? 좋은 일을 하는 건지 개인적으로 갖다 쓰는지 규제해야겠지. 그래서 이거 일단 첫째 줄 기부금품 모집법에 보니까 법정 요건을 구비한 경우에만 기부를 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는 거. 이런 걸 이제 기부금품 모집에 대한 허가제라고 합니다. 일단 허가제 자체 합헌, 어? 일단 합헌이에요. 규제할 필요는 있다. 나중에 요걸 이제 재량으로 하면 위헌이라는 판례가 있는데 허가제도 두는 것 자체는 합헌입니다. 허가제도 두는 것 자체는 합헌인데, 근데 밑에 보시면 뭐라고? 재산권 행사와는 무관하다. 재산권 제한은 아니라는 거죠. 기부금품을 모집할 일반적 행동의 자유, 행복 추구권 제한이라는 걸로 같습니다. 근데 재산권 제한은 아니다. 기, 기부금품이, 야, 기부금품 모집하는 게 내 재산이야? 개인적으로 막 사용할 수 있는 거야? 그렇게 되면 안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재산권 제한조차 아니다. 맨 밑에 보면 기부를 하고자 하는 자의 재산권 행사를 제한하지 않는다. 이런 것은 그러면 당연히 재산권 침해는 될 리가 없다는 얘기죠? 어, 될 리가 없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오 번은 지역 방언, 사투리죠, 사투리. 지역 방언을 자신의 언어로 선택하여 공적 또는 사적인 의사소통과 교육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은 일반적 행동의 자유 내지 개성의 자유로운 발현의 한 내용이 된다. 그러면 사투리를 못 쓰게 한다. 여러분이 경찰 공무원에서 어느 지역에서 경찰 공무원이 되든 간에 공문서를 쓸 때는 사투리를 쓰면 되겠어, 안 되겠어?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일단 난 이거 침해다 주장을 했다고. 근데 제한은 맞다 이거지. 하고 싶은 대로 못하니까. 하지만 침해겠어요? 아니겠어요? 침해는 아니다. 그래서 교과서나 이런 거, 국정교과서나 이런 것들은 사투리가 아니라 표준어로 써 있는 거 다 합헌으로 봅니다. 근데 제한은 맞다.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하게 하니까 제한은 맞다고 했던 거 알아두면 되겠고, 그 다음에 육 번은 음, 공무단위권과 관련해서 첫째 줄 한번 읽어볼까요? 공무단위권 나중에 또 볼 건데, 공무단위권의 보호 영역에는 일반적으로 공직 취임의 기회 보장, 신분박탈, 직무의 정지가 포함될 뿐이고, 그러니까 부당하게 신분박탈 당하지 않고 부당하게 직무 정지 안 당하고 이런 권리가 포함될 뿐이고, 그 다음 당, 당사자가 주장하는 승진시험의 응시 제한이나 이를 통한 승진기회 보장의 문제는 공무단위권의 보호 영역에 포함된다고 보기 어렵다. 나 승진 무조건 시켜달라 이런 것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자주 나옵니다. 근데 나중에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 일단 한번 읽어두고, 그 다음에 칠 번은 여러분 잘 아는 대로 그건 또 할 텐데, 진술 거부권 들어봤죠? 진술은 뭐야? 언어적 표현이야. 언어적 표현. 그래서 호흡 측정, 우리 소위 말하는 음주 측정할 때 호흡 측정하도록 하지, 그지? 후 불도록 하는 거. 이런 거는 진술 거부권의 보호 범위에 들어오겠어? 안 들어오겠어? 안 들어오죠. 진술이 아니니까. 너무 당연한 얘기다. 그 정도 한번 보시면 되겠네요. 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또 뒤에서 나오니까 대충 감은 잡아, 잡아야겠죠? 그래서 제한과 침해의 차이를 알겠지? 일단 뭘 봐야 돼? 어떤 규제가 있으면 그 어떤 기본권의 보호 영역을 설정을 해야 돼. 근데 그 보호 영역 안쪽을 규제하는 거라면 제한, 바깥쪽을 규제하는 거라면 제한조차 아니다. 그럼 침해 여부는 당연히 살펴볼 필요도 없다. 이런 것들을 좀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제한으로 넘어갑시다.